자, 상대가 일 급이네요. 전적이 네, 요 정도. 자, 귀마 쪽 찾기를 잘 여셨습니다. 자, 귀마가 나오면은 네, 진마가 나가는 게 맞죠? 진마 나가거나 차 나가거나 둘 중에 하나죠. 자, 같이 동네 장기 포진인데요. 자, 중앙, 이게 귀상이 나갈 수도, 아, 면상은 아니네요. 예. 귀상이 먼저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중앙상이 먼저 나올 수도 있는데, 더 좋은 판단은, 이제 저 좋은 선택은 이제 중앙상이 나와서 먼저 물어보는 게 더 좋습니다. 귀상이 나오는 것보다는. 귀상 일단 타겟이 없기 때문에, 음, 그렇게 막 좋은 건 아니에요. 차라리 중앙상이 나오는 게 좀 더 나은데요. 예. 근데 뭐 이렇게 하면은 서로 비슷하긴 해요. 예. 그러면은 일단 여기를 쓱 돌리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들어서면은 어, 일단은 나가는 자리가 괜찮아요. 자, 이럴 때 한번 때리고 한번 더 볼게요. 때리고 일단은 길을 뚫겠습니다. 장군 한 대 치고요. 자, 여기서 국내릴지 사올릴지 어떤 수가 정수로 보이시나요? 네, 맞아요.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두는 걸 좀 더 선호하십니다. 이렇게 두면은 어... 여기를 끼웠을 때 어떤 대책이 있을지 자, 한번 물어볼게요. 이제 차가 여기를 올라서서 지켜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죠? 오, 이래 둡니까? 어? 그러면은 아, 궁중마를 하겠다는 거구나. 자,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요? 먹고 이제 포가 차를 먹을 때 여기 면포까지 먹고 살을 닫을 때 다시 빠지고, 크게 별수는 없네요, 생각보다. 그러면은 일단 인정. 인정하고 궁중마 할 것 같아요. 예, 궁중마 할 것 같은데 그러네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때리고 먹고 이제 산길에 죽여버, 아니 죽여버릴 때 <laughs> 죽거든요. 예. 그럼 이렇게 하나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이 변화가 지금 누가 좋은지 잘 모르겠네요. 아, 이러면은 못 가야죠, 이거는. 예. 여기 당연히 못 가야지. 이 수는 조금 아쉽다. 왜냐면은 여길 다시 달려가면은 얘가 <laughs> 양거리가 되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한 가지 방법은 마가 요렇게 빠져요. 마가 빠지고, 어? 아, 옆으로 넘기면 된다? 아, 보자 보자. 차를 올렸다는 거는 차가 한 칸 뒤로 빼면은 포를 옆으로 넘겨가지고 예, 차를 쏘겠다는 건데, 그러면 중앙병을 쓰는 게 일단 선수가 돼요. 한 칸 갈 때 넘기면은 여기 포를 장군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막 위험하진 않은 것 같아요. 예, 막 위험하진 않은데 좀 고민이 많이 되네요. 한 가지 방법은 이제 포로 여기도 때릴 수도 있어요. 때리고 먹고 먹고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이거를 요렇게 쓸면요, 이걸 올리나 봐요. 올리면은 이렇게 오면은 넘기, 음, 올리는 거 안 되네. 자, 일단은 이렇게 쓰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좀 흐름이 바뀌었냐면은, 이쪽 길을 오히려 차가 여기 있던 차가 이제 들어서면은 여기가 좋아졌어요. 예, 이 자리가 좋아졌기 때문에 어, 그러면은 여기는 들어간 차가 뭔가 역할을 해야 돼요. 지금은 역할을 못하면은 난리가 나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제가 좀 의도한 수인데, 여길 딱 갖다 놓으면은 그러니까 다른 데는 갈 수가 없어요. 여기도 어차피 상으로 때리니까. 자, 요래 두면은 일단은 장군이 한 대 아프죠. 예, 이게 아파요, 이게. 물론 제 포도 어떻게 죽을지 살지 장담 못하는데, 일단 제가 여기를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마가 빠지거나 이제 궁을 트는 수인데, 어찌 됐든지 기물 손해가 불가피하네요. 예. 이게 좀 아프죠. 마 빠지는 게 그나마 나은 행마처럼 보이긴 한데요. 자, 일단은 제 포가 먹고, 어차피 이 포가 넘겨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별로 위험해 보이지가 않네요. 자, 일단 포 하나 여기서 취했습니다. 제가 궁틀기도 뭐하고, 궁틀고 사닫고 하면 얘가 죽을 것 같긴 한데, 저도 이제 여기 잡으러 가는 수가 선수로 듣고, 옆으로 넘으면요, 옆으로 넘으면 차가 들어설 거고 일로. 근데 이 차가 이제 들어서니까 그러면 또 이쪽으로 넘어야 되거든요, 포가. 그런 것도 좀 머리가 아픈데, 지금은 다음에 사놓으면 얘가 죽는다는 건데, 여기를 달려가면은 이 포랑 마랑 바뀔 것 같아요, 느낌이. 움직임의 통이니까 살을 닫아야 되는데 먹고, 먹을 수도 없네. 보시면은 먹을 수가 없어요. 궁을 올려야 되는데 근데 어차피 저도 마찬가지로 이 포가 움직이면은 산길에 차가 노출되니까 이거는 제가 이게 피할 순 없어요. 허허, 차가 나갔네? 그러면은 다시 이게 빠지면요, 여전히 먹을 순 없는데 이 산길에서 제가 벗어났죠? 그 다음에 넘어오면 되니까, 아니면 옆으로 넘든지. 아, 그냥 먹는구나. 마가 빠지나요? 아, 마가 빠지는 것도 아니고. 자, 여기가 아주 그냥 급소다, 급소. 네, 완전 급소네요. 사실은 좀 차가 여기 들어갔을 때 약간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잘못하면은 아까 여기 이제 와달라고 갔을 때 좀 위험할 수도 있는데 너무 상대가 성급하게 차를 쫓았습니다. 여기 올린 게 완전히 실수였죠. 아, 이것도 좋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면포를 하면요, 일단은 사가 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씌우는 수 상당히 좀 신경 쓰이죠. 네, 방어만 다 끝나네요. 아, 이거는 이제 면포장군이 있네. 면포장군이 있다. 여기 멱을 막아야지. 멱자리가 아주 기가 막히네요. 상대가 완전히 갑갑해졌어요. 여기 잡히니까. 사도 못 넣고 궁도 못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만화간다든지 뭐 씌운다든지, 씌워도 괜찮고 만화가도 너무 좋고요. 아, 이건 뭐지? 나중에 장군 치려고 하나? 궁, 궁 같은 거 내리기 바라시나요? <laughs> 자, 일단은 막아나가는 게 낫겠다. 박력이 상보다는, 물론 상장군이 여기 긴 상자리가 있긴 하지만은, 자, 이것도 뭐 때리고 죽어야 되는데, 아, 여기 씌우는 수가 거슬려가지고 포가 여기 넘기는 수가요? 네, 그쵸. 거슬려서. 자, 때리면은 이제 먹고, 그 다음에 어떻게 두든지 다시 마가 이 자리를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건 너무 급소가 다 잡혔어요. 예. 급소가 다 잡혀서 여기 가는 순간에 뭐 장기가 답이 없네요. 어떻게 이렇게 공격이 잘 먹혔지? 원래 이렇게, 이렇게 공격이 제가 봤을 때는 이, 이 공격이 정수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제가 초반에 상으로 때리고 여기 들어가는 수가. 자, 이거 먹으면은 끝나죠. 뜨면서 장군이 나오기 때문에. 너무 잔인한가요? 잔인하다. 다 털리네.
아유, 모르겠다. 다 먹어, 다 먹어. <laughs> 컨디션 괜찮아. 아, 일 급이랑 두는데 컨디션 이게 지금 괜찮은 건가요? 음. 어, 너무 극찬을 해주시는데. 자, 장군이 있습니다. 장군. 장군의 통이에요, 통. 여러분. 아, 이러도 안 되죠. 요래도도 아니돼요. 없습니다. 왜 통인데요, 이거는? 먹어야 되네, 이거를. <laughs> 먹어야 되네, 먹어야 되네요. 자, 이거는 뭐 차 먹으면 뭐 장기 뭐 이겼죠, 뭐. 예, 너무 기물 차이 많이 나서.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이거는 뒤에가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복귀 한번. 일단은 제가 하는 공격이요. 어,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저는 과감하게 여기 들어서는 것까지는 정수 같아요. 예, 들어서는 것까지 맞는데 기포를 했을 때 그냥 얌전하게 두면은 차가 나간다든지 여기로 진출한다든지 아니면은 그냥 공 내리고 사닥고 하는 게 제일 무난해요. 예, 공 내리고 사닥고 하는 게. 근데 이 공격이 제가 정수인지 약간 뭐라고 할까, 이거는 상대가 실수하면 일단 이득 보는 거? 근데 잘하면 막힙니다, 이게. 그래도 흔들기용으로는 괜찮아요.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자기는 점수가 영 점 오 점도 손해보는 게 싫다. 그러면은 이제 상으로 졸 때리는 걸 아껴야 되는 거고, 자기는 흔드는 걸 좋아한다. 그럼 초반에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공 내리고 들어갔을 때 꼼수라기보다는 꼼수, 꼼수긴 하죠. 약간 꼼수성이 있긴 해요. 예. 자, 넘겼을 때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먹는다. 취한다. 연포 먹고, 자, 이렇게 수비하려나요? 느낌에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요 정도 빠지고, 이 다음에 수가 별로 안 보여요. 네, 딱히 뭐 뾰족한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점수는 영 점 오 점이라서 뭐 둘만한 장기인데, 나는 뭐 차가 나온다든지 이러고 둘 것 같아요. 네, 이런 흐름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제가 피하고, 네, 공중마를 했죠. 그 다음엔 상으로 이제 여기 때리는 수단이 있기 때문에, 네, 여기 귀상 자리에 차가 노출되죠. 자, 그래서 한 칸 피할 수밖에 없는데, 이 차가 위험하냐 안 위험하냐, 이걸 너무 노골적으로 잡으면 또 안 좋아요. 여기 묶어놨죠. 이거 당기는 거는 차를 가두는 의미는 있는데 서로 묶여가지고 솔직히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여기를 쓸었을 때 그냥 얌전히 궁을 틀어야 될 것 같아요. 궁 틀고 어차피 이런 자리 오면 다시 이제 넘기면은 또 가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은 제가 이 상황에서는 기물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공을 틀었을 때는. 왜 그러냐면은 요거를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더 볼까? 올리면은 또 걸리거든요. 그러면은 여긴 못 가죠. 이렇게 넘으, 이렇게 넘으면은 물론 복잡하게 되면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아, 이런 것도 있긴 하죠. 복잡하게 되면. 예. 그 이수가 있어서 되긴 되나 보다. 일로 가면은 이 때리고, 예. 뭐 때리겠죠. 예, 때리고 되니까 걸리니까요. 아무튼 그래도 좀 천천히 둬야 될 것 같아요. 느낌이. 차도 나가고 막 이렇게, 예. 너무 긴박하게 두면은 노골적으로 잡으라면 잡히지가 않기 때문에. 자, 그 뒤 수수는 딱히 뭐 여기서는 실수였죠. 이게, 이게 너무 아팠어요. 예. 결국에는 포가 그냥 죽어요. 아, 마도 그냥 죽는구나. 아니 아니, 포, 포 교환이라고 치면은 마사가 죽네요. 마사. 예. 예, 너무 이득을 많이 봐서 이 자리도 너무 좋죠. 다시 차가 후퇴해서 어쨌든 초반에 때리고 두는 수가 조금 꼼수성이 있긴 한데 그래도 좀 괜찮다는 거. 그러면은 자, 여기서 한번 스톡피쉬한테 제가 물어볼게요. 이 장면에서요. 스톡 사범님은 과연 여기서 때리고 둘지. 제가 볼 때는 안 때릴 것 같아. 한번 스톡피쉬한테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스톡 소환 스 박사님한테 아, 정확하게 알려주는 게 좋아요. 자, 이 장면인데요. 자, 여기서 스톡피쉬는 일단은 한이 좋다고 하네요. 그리고 역시나 스톡피쉬는 여기서 다른 수를 두질 않고 그냥 차분하게 궁을 내리네요. 궁을 내려가지고 안궁하는 수를 택하네요. 궁을 내리고 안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역시나 한 스톡피쉬는 좀 뭔가 긴박하게 두는 거 안 좋아해서, 자, 그럼 여기 때려볼게요. 때리고 먹어. 이것도 근데 한이 괜찮다고 하네요. 장군을 치면은, 아, 여기서 궁 내리라고 하네. 여기 이 장면에서는 궁 내리는 게 맞네요. 네. 때리고 궁을 내리고, 만약에 살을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서 살을 한번 올리면은 어떤 반격 수단이 있을지. 그래도 <laughs> 그래도 그냥 궁을 내리네요. 궁 내리는 수를 너무 좋아하는데? 여기까지만 해놓고 궁을 내리는구나. 음, 이런 건 안 되나? 이렇게 나가는 수 안 되나요? 잘. 자, 나갔을 때, 아, 이렇게 대차 붙이는구나. 그런가요? 대차가 있나요? 음, 대차하면은, 피하면은 피하면 뭐 이렇게 두겠죠? 아니구나. 이걸 이렇게 하면 이걸 먹는구나. 여기 먹을 수가 없어요. 예. 그러면은 여기서는 아, 여기를 이렇게 피하는구나. 네, 이런 식으로 두라고 하네요. 네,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두라고 하니까 음. 여기서는 이제 국 내리는 게 맞네요. 예, 이렇게 대차하는 수단이 있어가지고 보통 잘 모르시는 분들 이렇게 피하거든요. 이렇게 피하면은 역시나 이제 이 자리가 되게 통렬하죠. 예, 이렇게 피하는 거는 일감으로는 이렇게 둘 법해요. 차대하는 수는 잘 안 보여가지고 여기 피하면 이 자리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초에서 정수대로 다 응수를 하면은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 수 때문에 걸렸어요. 예, 이 포 넘기는 수가 너무 좋기 때문에 대응이 별로 없어요. 여기서는. 응? 아, 여기서 이렇게 두네. 그럼 넘기는 게 별로 안 좋다는 뜻인데? 아, 이걸 못 먹는구나. 여기서 이걸 먹으면요, 이렇게 두는 수가 있네. 이걸 먹으면은 여기 이렇게 묶어놨을 때 이쪽 형태가 부동이 된다고? 아, 그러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그냥 돌아가네요. 중포로. 예, 이런 식으로 돌아가가지고 이렇게 한 판에 장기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이제 돌아가서 중포가 이제 활용이 되니까요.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이거 이렇게 넘기고 이렇게 둬도 이런 식으로 쫓을 수가 있거든요. 이거는 못 먹어요. 먹으면은 이제 난리가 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습이 될 것 같아요. 행여 여기 넘기더라도 지금 차가 좁죠? 엄청 좁죠? 네, 이건 차가 좁아가지고 이렇게 넘기는 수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다시 돌려가지고 국 내렸을 때 아마 스톡피쉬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들어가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죠. 네, 여기 들어갔을 때, 자, 여기 들어갔습니다. 이것만 볼게요. 스톡피쉬가 이거는 초가 좋대요. 초가 엄청 좋대요. 아, 이렇게 지키는구나. 그냥 이렇게 지키네요. 지키면 장군 나오는 거 아닌가? 그냥 올려버리는구나. 아, 이건 먹을 수가 없구나. 올려도 먹으면 그냥 이거 먹어버리면 되네. 그죠? 그냥 먹어버리면은 이게 아무 수가 안 나네. 네, 이게 들어가는 수가 완전 이상한 수였어요. 이런 수단이 있기 때문에 살을 들어도 그 이게 결국에는요, 보시면은 이게 나중에는 지금 이걸 안 먹는다고 가정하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니, 아니 아니구나. 이렇게 넘기겠네요. 이렇게 넘기고 나중에 이제 상이 뜨면서 이 차가 죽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예.
지금 이게 움직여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고 이게 차 갇혀가지고 죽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뒀으면은 한에서 폭망하는 장기네. 예, 이거는 완전 폭망. 폭망 장기. 여기도 언제든지 뭐 빠지는 것도 선수가 되고 이 자리 너무 좋고 상도 치는 수가 이제 차가 걸리니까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아, 실전에서 씌우는 수가 별로 안 좋았어요. 확실히 형태가 궁중마가 되니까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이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스톡피쉬 변화수까지 살펴봤는데 스톡피쉬 대응이 확실히 정수 같아요. 네, 네, 잘 뒀습니다.